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할 유튜브 컨셉은요, 도시 농부입니다. 자, 다 같이 제가 다시 도시, 그 다음에 여러분 농부 이렇게 하세요. 도시! 농부!
농부!
네, 좋습니다. 우선 라이징팜 촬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물주기, 두 번째는 잡초 뽑기, 세 번째는 거름주기, 마지막으로 자동 물 뿌리기인데요. 어, 여기서 세 번째 거름주기가 커피 찌꺼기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뭐지? 이 거름, 이 커피 찌꺼기에 거름 주는 건데 우선 어, 이거에 대해서 이 두 가지 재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오늘은 이렇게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이 두 개 중에 얘를 먼저 해야 돼요. 얘를 먼저 꽂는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받칩니다. 받쳐서 그 다음에 어, 흙을 이렇게 주변에다가 이렇게 막 묻어요. 묻다, 묻는 다음에 어, 보통 옆에다 주잖아, 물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지 말고 물을 여기다가 넣으면 돼요.
왜요?
어, 왜냐면 보통 일반인들 이렇게 주잖아요. 근데 누구는 이렇게 주더라고요. 왜냐면 이 물이 뿌리 깊숙이 흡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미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설명했는데 다들 아시겠죠?
네.
네. 네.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는 날인가요, 선생님?
오늘 커피 찌꺼기를 가지고요, 비료를 만들려고 그래요.
어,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네, 설탕 일 대 일이요, 커피 십 대 하고, 이렇게 설탕을 여기다 붓고 이렇게 잠겨가지고 그러면 끝이에요.
네. 오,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선생님 담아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설탕 지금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네.
네. 네. 선생님 다 부으면 될까요? 아니면 절반?
그래요?
이 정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십 대 일이라고 하셨으니까 이 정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섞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선생님 같이 섞어요.
네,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선생님 다 섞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같이 그 뿌리러 가볼까요? 화단에?
네, 예, 그래요.
네. 네, 갑시다.
출발!
출발!
잘 만들어진 커피 비료를 잘 말린 후에 이렇게 주면 됩니다. 얘는 저희가 지금 심고 있는 고추입니다. 잘 자랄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한번 더 넣어볼게요. 아, 이게 안 되냐.
우리가 심은 방울토마토예요.
어,
그동안에 무럭무럭 자랐어요. 너무 좋으시죠?
네, 맛있어 보이네요.
네.
얼마에 판매하시는데요?
아, 우리, 우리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모, 모든 사람이 와서 먹을 수 있어요.
음.
페트병을 여기 안에다가 꽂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막대를 여기 안에다가 들여놓습니다. 꽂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닫습니다.
자, 이어가서 합니다. 흙을 파면서 <clears throat> 병 주위에 흙을 다듬니다. 흙을 왜 다듬, 다듬는지 아시겠죠? 자, 그거 한 다음에 이제 흙을, 병을 흙으로 채웁니다. 이 정도 채우고 이제 물을 집어넣습니다. 자, 보시죠.
네, 지금 물이 서서히 내려갑니다. 이것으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징티비 어, 게스트 샤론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방울토마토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뚜기처럼 생겼죠?
맛이 어떤가요?
조금만 더 먹고 얘기할게요. 음, 설탕을 안 쳤는데도 달고도 맛있네요. 유기농이라서 그런지 정말 건강한 느낌을 받았네요. 여러분 잘 보셨죠? 직접 재배한 방울토마토를 먹으니까 소화도 잘 되고 어, 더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라이징팜에 대한 어, 관심이 생긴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어, 팡팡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